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사일 화요일 아침 김재희입니다. 네, 어, 날이 많이 좀 더워졌습니다. 이제 오월이 이제 또 다가고 있고 하니까 이제 초여름으로 이제 곧 접어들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 여름날, 여름 한낮 날씨는 완전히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여기 대구는 올라가고 이래서요. 굉장히 더운 날이 이제 시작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이번 여름 많이 덥다고들 하는데 조금 걱정이 됩니다. 오늘은, 어, 어저께 그 비대면 진료로 어떤 그 젊은 여성분인데, 어, 그 손을, 손인가? 손을 다쳤나? 무릎을 다쳤는가? 그런데, 어, 상처가 났는데 이제 상처가 좀 심한, 심하고 상처가 잘 안 낫지 않는다고 해서, 어, 이제 비대면 진료를 신청하신, 어, 사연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상처 치유에 대해서 몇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음, 오늘 생각난 김에 조금 뭐 중복되는 얘기긴 하지만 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비대면 진료지만 이제 그 본인의 그 상처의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시거든요. 그렇게 하면 이제 제가 그 사진을 보고 이제 또 사연을 갖다 적은 글을 보고 이제 제가 전화를 드려가지고 이제 서로 말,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방식인데, 음, 물론 화상 진료가 가능도 합니다만, 어, 일반적으로는 화상 진료까지는 하지 않고 그냥 전화 진료를 통해 가지고 어, 이야기를 나누고, 어, 의학적인 조언이나 충고 또는 처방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꼭 뭐 화상 진료를 원하신다면 얼마든지 제가, 어, 이제 화상 전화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환자가 움직임을 본다든지 아니면 환자의 뭐 어떤 제가 어떤 것을 설명할 때 화상 전화를 하면 또 좋은 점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분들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꼭 그렇게 화상 전화까지 필요하지 않고 또 자기가 뭐 화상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어떤, 어, 상태다 이러면은 이제 화상을 안 하고 하는데, 대부분 화상을 안 하고 일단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전화상으로 일단 말씀을 나누면 대개는 그냥 그렇게 만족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그분도 이제 제가 상처를 사진을 일단 보고 글로 적 봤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정도 아, 굳이 꼭 화상 진료를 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드렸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어, 대략 뭐 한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 처음에 어, 병원에서 거즈를 대서 치료를 했는데 이게 조금 덧난 것 같다, 아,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고, 본인이 메디폼을, 폼 종류죠. 메디폼을 붙여가지고 이제 소독을 하고 있는데, 어, 진물이 많이 나와서, 어, 그리고 이게 치료가 잘 안 되고 있다, 안 낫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제가 전에 쭉 드렸던 상처에 대해서 쭉 드렸던 말씀을 다 듣고 이제 기억하시는 분이라면 어, 얼마든지 어, 다 잘 아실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어, 일단 상처가 좀 약한 경우에는, 상처가 별로 안 심한 경우에는 굳이 또 뭐 병원에 가실 필요는 없겠죠.
입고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하지만 상처가 좀 심하다, 특히 처음에 상처가 났을 때는 병원에 가셔서 의사 선생님 한번 보여보고 어떻게 치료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이거 별로 문제가 안 된다, 또는 아, 이건 문제가 될 것 같다, 아, 이거는 이렇게 소독을 하는 게 낫겠다, 아, 이 집에서 혼자 해도 되겠다, 아니면 이거는 병원에 오셔서 진료를 하, 해야만 하겠다, 소독을 해야만 하겠다, 뭐 이런 어떤 가이드를 좀 받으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상처가 뭐 그 만약에 병원에 가서 소독을 하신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죠. 그건 뭐 의사가 책임하에 의사가 질-, 소독을 하는 것이니까 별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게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 나는 가기 싫다 이럴 수도 있고, 나는 갈 수가 없다, 갈 수 없는 형편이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뭐 어쨌든 집에서 상처를 자기가 계속 소독해 나가야 할 때, 이런 관점에서 어저께 그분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음, 말씀드린 것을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사진을 보니까 상처가 그렇게 심하지 않더라고요. 어, 심하지 않아서 그런 상처라면 뭐 집에서 소독을 잘 하면 큰 문제 될 건 없다고 그렇게 생각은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분이 걱정하시는 분, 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뭐였냐 하면 진물이 많이 난다라는 것입니다. 진물이 많이 난다. 자, 진물이 많이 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메디폼 중에서 그 진물을, 진물이 많이 나는 상처, 진물을 이제 우리가 진물이라고 하는데 사실 뭐 진물렀다, 뭐 그래서 진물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이제 삼출액이라고 하거든요. 어, 우리 의학적으로는 이제 삼출액이라고 하는데 그건 뭐 그런 거는 아실 필요 없고, 하여튼 그 진물이 많이 나올 때 는 진물을 많이 흡수할 수 있는 메디폼, 그죠? 메디폼은 상표죠. 폼 종류, 폼 재질의 그 상처 소독 그, 그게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두꺼워야 되겠죠. 그리고 그 방수하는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흡수하는 스타일, 에, 그런 게 또 따로 있어야 되겠죠. 물론 이중으로 해서 한쪽은 흡수하고 한쪽은 방수가 되고 뭐 이런 게 보통입니다만, 뭐 어쨌든 흡수할 수 있는 면이 두텁게 붙여져 있는 그런 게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물이 많이 나는 경우에 약국에 가셔서 폼 재질의 어떤 거를 사용하시려고 하-, 사실 때는 진물이 많이 나는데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은 약사님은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 자기가 판매하는 그 폼 재질의 어떤 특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진물이 많이 난다고 하면, 어, 진물을 많이 흡수할 수 있는 폼 재질을 권해 주실 겁니다. 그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이분 같은 경우에 그런 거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어, 이렇게 막 떼보면은 막 진물이 많이 있고 막 이렇게 막 굉장히 지저분해지고 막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대개 경우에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약국에서 팔고 있는 그런, 어, 그런 특수화된 어떤 진물을 흡수할 수 있는 거라 하더라도 그게 부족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가 하면 메디폼은 그냥 붙여놓고 며칠 있는다 이렇게 생각해요. 물론 그것도 일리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 진물이 많이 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주 갈아줘야 됩니다. 자주 갈아줘야 됩니다. 그런데 그 교체 주기가 너무 길다 보니까 뭐 하루에 한 번 하시면 그다음 무난한데 하루에 한 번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에 나온 진물이 고이고 고여서 문제가 된다는 거죠. 어떤 문제가 제일 문제가 되는가 하면 감염의 문제입니다. 진물이 있으면 그 진물이라는 것은 균이 살기에 굉장히 좋은 겁니다. 거기 뭐 굉장히 뭐 단백질도 풍부하고 막 여러 가지 하여튼 우리가 뭐 얼핏 생각해봐도 그렇잖아요. 진물에 균이 감염될 확률은 균이 배지로서 작용할, 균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텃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게 바로 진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물은 반드시 에, 이, 감염될 수 있으니까 철저하게 그 감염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감염에 대해서, 즉 소독에 대해서는 철저하지 못하신 상태에서 감, 교, 교체, 그 거즈 교체 주기가 또 길고 소독 주기가 길어버리면 이거는 감염을 유발하는 셈이나 마찬가지고, 이러면 상처가 다 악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대부분 무-, 겪게 되는 문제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자주 소독을 해주셔야 됩니다. 소독을 한다는 것은 진물이 묻어 나와서 거즈에 어떤 뭐 이렇게 덮어 놓은 것에 묻어 많이 묻어 있으면 그것을 버리고 새 것으로 다시 붙여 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얼마나 자주? 그것은 나오는 진물의 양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에 진물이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며칠이고 붙여 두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진물이 넘쳐난다면 하루에 두 번 아니라 세 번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은 이제 의사, 저희가, 제가 진, 그, 그 수련을 받을 때 저희들은 이제 정형외과 의사니까 상처를 많이 받고 많이 볼 뿐만 아니라 모든 환자들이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다 수술을 하고 뭐 그 당시에는 골수염도 많고 굉장히 감염 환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모든 환자들이 상처고 상처를 가지고 있고 대부분의 환자들이 상처를 가지고 있고 또 매일 하루에 두 번, 세 번씩 소독을 하는 게 저희 일이었습니다. 그럴 때 다 뭐를 썼는가 하면 거즈를 썼습니다. 가제라고 하죠. 하얀 그 천같이 생긴 거, 네모 반듯반듯하게 잘라가지고 쓰는 그 거즈. 거즈를 사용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교수님과 같이 회진을 돌다가 교수님이 상, 환, 환자의 상처를 보고 싶다 해서 상처를 딱 그 순간에 열었는데 그때 그 상처가 지저분했다, 더러웠다면 어떻게 했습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저희들은 호되게 나무람을, 꾸지람을 들었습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너는 뭐 하는 놈이냐? <laughs> 너는 소독을 하려고 네 의사 가운을 입고 있는데 네 소독을 제대로 안 하고 뭐 하는 거냐? 그렇잖아요. 언제 열어도 깨끗해야 합니다. 자, 처음에 소독을 하지 않습니까? 처음에 소독을 했다. 거즈를 붙였어요. 그러면 그게 일 년 갑니까? 아니죠. 우리가 약을 한번 먹으면 일 년 갑니까? 아니죠. 약을 한번 먹으면 반나절도 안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점심때 약을 또 먹죠. 저녁에 약을 먹죠. 왜 하루에 약을 세 번 먹습니까? 세 번에, 세 번을 먹어야 일정한 약물 농도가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물론 두 번 먹느냐 한 번 먹느냐 있겠지만 제형에 따라 다른데 세 번 먹는 약은 세 번 먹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면 소독을 한 번 해야 될 사람이 있고 두 번 해야 될 사람이 있고 세 번 해야 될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는 두 번 하면 비아이디, 세 번 하면 티아이디라고 하는데 한 번 하면 큐디죠. 그건 약자인데, 의학적 용어 약자인데 어쨌든 어쨌든 세 번 해야 될 사람은 세 번 해야 되는 거죠. 두 번 해야 될 사람은 두 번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이유는 뭐냐 하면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환자의 상처의 상태에 따라서 그게 심한 경우에는 자주 해줘야 된다. 그럼 자주 안 하면 어떻게 되냐? 감염이 되는 거죠. 소독은 왜 합니까? 감염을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소독을 안 하면 어떻게 되죠? 감염이 되는 거죠. 무조건 됩니다. 안 될 수가 없습니다. 왜? 진물이 나니까 우리 피부에는 상재균이 있고, 그러니까 당연히 거기서 막 자라고 증식을 합니다. 마른 상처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젖은 상처는 다릅니다. 그래서 젖은 상처, 진물이 나는 상처는 철저하게 관-, 소독을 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단 중요한 것은 집에서 자기가 소독을 한다고 하면 이 상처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상처가 얼마나 심한지. 그리고 소독을 합니다. 다음번 소독을 할 때 깨끗해야 됩니다. 안 깨끗하면 어떻게 됩니까? 더 자주 해야 됩니다. 근데 과연 그렇게 할 수 있겠냐 하는 거죠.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가능하면 진물이 덜 나도록 해야 됩니다. 진물을 완전히 흡수해 줘 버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형외과 저희들은 진물이 많이 나는 상처를 워낙 많이 봐왔기 때문에 거즈를 댄다는 거죠. 거즈를 한 장, 두 장 되는 정도가 아닙니다. 정말 어떤 경우에는 정말 두툼하게 됩니다. 거즈도 얼마큼 큰 게 있냐면 상처가 워낙 큰 상처들 저희들이 많이 봤기 때문에 거즈가 그냥 가로 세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거즈, 거즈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다가 거즈를 진짜 수북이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무슨 그 상처 살이 떨어져 나가고 막 찌꺼기들도 나오고 막 그 삼출물도 많이 나오는 이런 경우, 하루에 그렇게 해서 세 번씩 소독을 하고 이런 굉장히 심한 상처를 굉장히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소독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자, 거즈를 많이, 만약에 진물이 많으면 거즈를 많이 대야 됩니다. 두껍게 대야 됩니다. 그런데 메디폼이나 듀오덤이나 쓰신다 이거죠. 좋다 이거죠. 하지만 삼출물을, 삼출물이, 진물이 흡수되고 나면 그 진물이 흡수되고 나서 더 이상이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독을 자주 해주셔야 됩니다. 집에서는 그렇습니다. 의사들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들으시면 안 됩니다. 뭐냐 하면은 습은 환경을 조성해가지고 상처가 잘 나게 한다라는 것은 감염의 위험을 배제한 상태에서 하는 말이지, 습윤 환경이 감염을 조장하거나 감염을 막을 수 없는 상태에 있다면 그건 다 거짓말이 됩니다. 틀린 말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국민 상식이 되어서 메디폼 붙여놓고 습윤 환경 조성하면 피부가 상처, 흉터 없이 잘 낫는다라고 이렇게 와전되어 있습니다. 이거 잘못된 것입니다. 틀림없이. 그러니까 그냥 국물이 흥건한데 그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심지어 그런 의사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감염이 된 것을 워낙 많이 봐왔기 때문에 국물이 흥건하면 우리는 절대 이건 반대입니다. 우리 교수님들이 그거는 용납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수련받을 때는 그랬습니다. 저는 올드 패션, 옛날 의사입니다. 미용적으로 예쁘게 낫는 것보다 훨씬 더 감염을 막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의사라는 거죠. 성형외과 의사와는 다릅니다. 네. 정형외과 의사는 아니 조금 못내미가 되어도 좋다. 우리는 골수염을 처치를 하고 막아야만 한다. 이걸 퇴치를 시켜야 된다. 감염을 막아야 한다. 예방을 해야 된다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물을 허용을 하질 않습니다. 그 거즈를 대서 진물을 다 빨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만약 그걸 다 빨아들이지 못한다. 그럼 충분히 언제나 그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자주 갈아줘야 됩니다. 자주 갈아줘야 돼요. 아니고 그냥 놔둔다면 그건 틀림없이 감염의 문제를 발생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저하게 소독을 하고 철저하게 진물을 갖다 가-, 내가 관리 감독할 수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만 저도 그렇게 못합니다. 저도 안심이 안 돼서 제가 제 상처에 메디폼을 두고 국물이 흥건, 쉽게 말하면 국물이 흥건하도록 제 상처를 두진 않을 겁니다. 절대로. 제 아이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환자들에게 그렇게 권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거즈를 많이 대라는 거죠. 거즈를 많이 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거즈가 얼마나 쌉니까? 몇백 원, 뭐 몇천 원 하면 충분합니다. 메디폼이나 듀오덤보다 훨씬 싸고 <clears throat> 훨씬 상처 관리에 좋습니다. 그렇게 하신대. 그분의 문제는 한 가지가 더 있었어요. 마지막 요 말씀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분의 문제는 거즈를 처음에 왜 덧났다고 생각하시면 거즈를 대고 병원에서 거즈를 대고 뗄 때마다 살이 떨어져 나가더라. 그러니까 살이 떨어져 나간단 말이 아니고 피가 나더라. 뭐 찜 이렇게 떨어지더라 이거죠. 자, 그런 경우에는 거즈를 그냥 붙이시면 안 되고 거즈 상처 위에다가 무엇인가를 해서 이게 떨어질 때 물론 물을 이렇게 적셔 가지고 잘 조심해서 떼면 떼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워낙 바짝 마르면. 그냥 그렇게 바짝 마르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를 하는가 하면 저희들이 wet 드레싱이라는 걸 했습니다. 의사들이 wet 드레싱, 젖은 드레싱이라고 하는데 안에를 축축하게 항상 축축하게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뗄 때 그것이 부드럽게 떨어져야 돼. 이제 말, 마른 상태에 안 됩니다. 그래서 회진 돌다가 상처를 열어라 해가지고 상처를 열었는데 말라 있다? 그러면 또 호되게 꾸지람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급할 때는 막 회진 돌기 전에 막 몰래 가가지고 갖다 그따 물을 뿌리기도 했습니다. <laughs> 진짜 말도 안 되게 우스운 얘기지만 실제로도 그랬습니다. 자, 아이고 시간이 다 돼서 마쳐야 되겠는데, 자, 어쨌든 그 위에다가 뭔가 바르는 게 있습니다. 그 들러붙지 않도록 바르는 어떤 재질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팝니다. 그런 거를 좀 댄다든지 연고를 좀 바른다든지 이렇게 해서 하여튼 딱 들러붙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남은 말 있으면 내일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